단장님 아침에 노래 연습한 것 좀 줘보시오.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열어보였네. 사랑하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이렇게 큰 돈 주시고 찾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맘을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근데 뒤에 계신 분들 앉으세요. 다리 아플까봐. 충성. 거기까지만 거기까지만 말한다고 해놓고 내 마음 속속들이 들키고 말았네. 사랑하기 때문에 찾기도 하고 놓기도 하는 변덕스런 그대 장난 앞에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만나면 그냥 무너지는 이 마음 알고 있는 당신이 미워 미워요. 차려 경례 맞다. 공연장에 있을 때 매일 하니까 노래를 알았는데 다 음정을 까먹었네. 그래서 아침에 이 노래를 두 번 불러봤어요. 혹시 틀리더라도 이해하세요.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사랑 찾아 천리먼 길을 꽃이 피면 꽃길을 따라 바람 불면 바람을 따라서 낭낭히 서로 만나 내 님이 되어주고 님이 되어 사랑을 꽃피우네. 좋다가도 싫고 싫다가도 좋고 바람 같은 당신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야, 아까 네가 나 돈 줬지? 언니, 거기 10만 원 갖고 와. 얘가 아까 나 줬어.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사랑 찾아 천리먼 길을 꽃이 피면 꽃길을 따라 바람 불면 바람이 따라서 사랑이 평일게요 눈물.
도 안겨주고 이별이 나를 욕하지만 좋다가도 싫고 싫다가도 좋고 바람 같은 당신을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영원토록 사랑하리라. 야, 5만 원만 더 줘봐라. 요 노래도 아침에 제가 연습했잖아요. 두 번. 아니, 한 번 했구나, 한 번. 사랑했던 그 사람이 서울로 떠나가던 날 비가 소리 없이 내리는 대전역 길목, 아, 온몸을 젖어 불빛도 젖어 가로등도 젖어 있네. 야, 아무래도 너 부담인 것 같아. 쓰라린 가슴에 한 잔에 담아 술잔에 높이 드는데 빗물인가 운명의 눈물인가 사나이 가슴이 우네. 너 때문에 노래가 안 된다, 새끼야. 들어가, 새끼야. 어? 어머, 오늘 왜 5만 원짜리만 다 주냐? 주워. 어머, 사랑했던 그 사람이 고마워요. 서울로 떠나가는 날 비가 소리 없이 내리는 대전역 길목, 아, 온몸이 젖어 불빛도 젖어 가로등도 젖어 있네. 쓰라린 가슴을 한 잔에 담아 술잔을 비춰보는데 빗물인가 운명의 눈물인가 사나이 가슴이 우네. 쓰라린 가슴 한 잔에 담아 술잔에 비춰보는데 빗물인가 운명의 눈물인가 사나이 가슴이 우네. 사나이 가슴이 우네. 야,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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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려 경례. 맞다. 말도 잘 들어. 너 안 그래도 난 같이 떨어져. 얼른 와, 얼른 와. 풍력바람 불어오면 고개 물든 내 장사나 저녁 노을 붉게 타는 고개기 방풍은 어이에 떨어진다. 망구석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쇠국소리 밤새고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당 뭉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고운이 나를 찾아올까나 내장산으로. 들어가세요. 두 분 다 들어가셔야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야, 진상이네. 빨리 들어가. 남녀바람 깊어지면 내 마음도 깊어만 간다. 법당앞 벤틀 위에 새하얀 꽃이 깊어가는 가을 달빛 망구석에 사연인가 서리서리 눈물인가. 내장사 쇠국소리 밤새고 둥지를 찾아 날개를 접는다. 가을빛 물들면 애기단풍 치면은 찾아올까나 어느 분이 나를 찾아올까나 내장산으로. 나가려고? 어? 25,000원? 야, 내가 그냥 공짜로 줘도 난 안 먹는다. <laughs> 자, 주세요. 아유, 됐어, 새끼야. 뭘 팔아, 팔기를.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을 때 울어도 남들은 몰라. 눈물인지 빗물인지 그 누가 알 수가 있나. 딱 한 사람 누가 줬어? 5만 원. 당신만이 내 눈물 알고 있는데 왜 나를 사랑했나요? 왜 나를 미워했나요? 우산이 내 우산이 되어주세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사랑이 비를 맞아요. 차려 경례 100짜리 하나씩 주시고 아까 우리 사랑하는 우리 이분 마냥 1,000원짜리 주셔도 돼요. 뭐 좀 <laughs> 뭐 느끼는 거 없나요? 뭐 1,000원짜리를 주셨는데 뭐 느끼는 거 없어요? 아휴, 난 느끼는 거 있을 것 같아서 바꿔주나 싶어가지고 잘못 나온 것 같아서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거야. 아휴, 그럴 리가 없는데 이상하다 생각을 했지 내가. <laughs> 아유, 자, 어머, 아유, 이거 또 1,000원짜리. 이거 하나만 바꿔주라. 바꿔줘, 그냥 10,000원짜리로 하나.
만 주라고요.
아니, 지랄하고 10,000원짜리로 바꿔줘. 여보, 이거 10,000원짜리 하나만 바꿔줘. 10,000원짜리. 10,000원짜리 줘, 10,000원짜리. 아유, 또. 자, 이거 가져야 돼. 내가 그럼 또 바꿔야 된단 말이야. 아유. 아, 됐어, 새끼야. 아이고. 자, 아유. 이제 제가 이제 들어갈 시간이 다 됐어요. 저는 이제 시계를 보면서 하는데, 아이고, 엿 하나만 팔아주세요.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너 들어가. 나 너가 부담이 가.
기다렸어요?
아유, 기다리셨어요? 아유, 이런 분들만 모란장에 다 왔으면 좋겠어요. <laughs> 엿을 기다리시는 분들만 다 오셨으면 좋겠어요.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엿 기다리실 것 같아. 엿 하나 드시면 안 될까요? 아유, 고맙습니다. 어머, 다 엿을 기다리고 계신다. <laughs> 아유, 엿 안 사실 분들은 다 그냥 가세요.
야, 이 형님 나한테 절대 안 사는데.
진짜요?
진짜 너무하다.
아유, 고맙습니다. 언니 엿 하나 먹어라.
아, 너무하다.
언니한테만 사네.
나한테만? 어머, 그럼 나 어떻게 해야 돼?
안 넘어가. 이게 안 넘어가.
진짜 내가 다음 세상에 태어나면 꼭 한번 다시 엿을 팔게요. 감사합니다. 자, 엿 하나만 드세요. 엿이요. 저 엿을 다 팔아. 어머, 여기 잘생긴 오빠 있다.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딱 내 스타일이네. 맞네. 코가 그냥 엄청 크네, 그냥. 어떻게 코가 저렇게 클 수가 있냐. 완전 복코네. 두 개 사시면 안 될까요? 어? 아, 그래? 근데 내가 안 봤으니까 모르잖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제일 작어. 자, 여기 있습니다. 근데 하나, 아, 맞아. 이쪽에서 10,000원 더 주시면 돼. 이렇게 하고 10,000원. 아니, 돈 많을 것 같아. 에휴, 참말로. 언니들이 제일 이쁘다. 여기 여성들 중에서, 어? 아니, 지금 엿 먹고 있잖아. <laughs> 그러니까 언니는 그냥 공짜 먹어. 아까 5만 원이나 줬잖아. 10,000원은 그냥 여기서 줄 거야. 10,000원만 더 줘봐, 오빠. 저 이쁜 언니, 엿 5개 달래. 5개.
그럼 4개만 더 주면 돼. 내가 언니 줬잖아. 4개, 4개. 아이고, 4개. 아이고, 나는 엿 하나씩 팔아주는 사람들은 안 왔으면 좋겠어. 그냥 5개 팔아주는 사람들만 다 왔으면 좋겠어. 아이고, 충성. 아이고. 고모? 누구? 저기 제 꽃은 저 떠느니? 어머, 넌 좋겠다. 너 엿 먹으래.
고맙습니다. 어머니.
자, 이제 엿. <laughs> 전혀 웃긴다. 야, 일로 와봐.
또 나올 줄 알아?
일로 와봐, 너. 한 번 더 해봐. 너 4만 원어치 해야 돼. 너 엿, 5개 줬어.
4만 원어치요?
3.
오라버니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오, 아따, 이게 책으로 났다니까, 이것이. 자, 이쪽에 이제 엿 하나만 팔아주세요. 엿. 그냥 엿 얘기하니까 눈만 껌뻑 껌뻑. <laughs> 오라버니 어쩔 수 없네. 일로 와야 되네. 저기는 다 눈만 껌뻑 껌뻑하고 있으니 어떡하면 좋아. 그냥 여기서 팔아야지 뭐. 이왕에 먹는 사람, 돈도 쓰는 사람이 쓰더라고. 됐어. 아유, 감사해요. 자, 이제 엿 하나 남았어요. 이 뒤에 엿 드실 분 안 계세요? 자진해서 10,000원. 어머, 진짜 없네. 아유, 없을 때는 어디로 가겠냐. 여기 엿 드실래요? 응. 아, 그래도. 아니, 가만 있어. 여기 10,000원. 아유, 찾아봐. 있을 것 같아. 아, 네네. 어우, 새끼 막 호령한다. 야, 엿 5개 줘? 어? 5개 줘봐. 빨리, 빨리. 알았어, 빨리 5만 원 줘봐. 엿 5개 넣어줄게. 아이 새끼 엿 먹으려고 또 돈. 빨리 줘봐. 알았어, 알았어. 이렇게 5만 원어치 사는 사람만 다 오세요. <laughs> 야, 이거 고모 어디 갔냐? 고모 줘. 고모. 이제 하나만 더 팔고 이제 들어갈게요. 아, 단장님 그냥 노래 하나만 주세요. 이제 마지막 곡 하나 하고 들어갈게요. 여보, 엿 하나 잡숴. 야, 배달, 배달. 10,000원 받아와. 자, 역화. 감사합니다. 아, 저녁 바람에 억새 불고 그 기슭엔 불새가 울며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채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부르는 아버지의 강이여. 제가 이 노래를 저희 아버지 생각해서 안 부르려고 그랬는데 슬프네 오늘은. 저 강 건너 나루터에 불새 한 마리 슬피 울며 강바람에 검게 타신 아버지가 그리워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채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초강이 아버지의 강이여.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채우시던 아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초강이 아버지의 강이여. 차려 경례. 제가